맛있네요, 형님.
아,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이게 좀 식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아, 식었는데도 맛있어.
예.
아, 양념장이 진짜 맛있는데? 안녕하십니까. 부산맛집 전문 채널
무지개 다리 놓고.
무봤나TV의 양피디입니다.
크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무봤나 포장시리즈 5탄!
입맛 없고 기운 없을 때 먹으면
저 멀리 갔던 입맛도 싹 다시 돌아오네!
김유순.
대구뽈찜!
사랑을 나누며 살아야지. 당신은 대구 아가씨. 당신은 대구 아가씨.
아, 양피디님, 그 대구 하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네, 형님. 대구요. 대구 하면은 동성로?
거기도 유명하지.
네, 동성로 맛있는 것도 많고.
근데 그거보다 더 유명한 게 바로 대구 뽈찜 아니겠습니까?
아, <laughs> 대구 하면 대구 뽈찜이요.
아, 그렇죠.
아, 형님. 그래도 제가 그걸 압니다. 대구 뽈찜 하면 막 김유순의 대구뽈찜 아닙니까?
이야, 우리 양피디님 조사 많이 했네.
조사 많이 했어요.
그럼 양피디님, 거기 가격이 어찌 됩니까?
자, 귀에 시즈 모드 단디 박으세요. 소자 25,000원, 중자 33,000원, 마 대자 마 40,000원.
4만원. 싸네. 개안네.
야네.
그럼 우리 김유순의 대구 뽈찜으로 한번 가봅시다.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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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메뉴 구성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유순의 대구뽈찜 첫 번째, 대구볼찜입니다. 자, 콩나물이 수북하게 쌓여있고 그 밑에는 수많은 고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다시마. 바닥 빛깔이 맴돌고 있는 저 다시마를 보십시오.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세 번째, 사리. 자, 보시다시피 쫄면 사리를 2인분 준비했습니다. 지금 비조리 상태라서 저희가 맛있게 삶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념장. 아, 이 빨간 빛깔을 보십시오. 여기다가 다 밥만 비벼 먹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모든 구성품을 소개해 드렸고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Here we go!
자, 그럼 지금부터 주종 소개 먼저 가겠습니다. 자,
오, 오늘 이슬이네.
오늘은 이슬을
와, 근데 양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아요.
와,
자, 콸콸콸!
우와, 우와, 양념장 향이 진짜 좋아요.
우와.
우와, 네, 오, 대박.
오.
참치인데 참치.
와.
맛있어?
쫄깃쫄깃하네요.
오, 짤기짤기.
어때요?
좀만 씻고요. <laughs>
이 대구가 비린 맛이 원래 잘 안 느껴지는 그런 생선인데 또 조리를 더 잘해서 그런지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네, 비린맛은 진짜 하나도 없고요.
예.
와, 이 양념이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무봤나!
자, 무봤다!
자, 먹어볼게요. <laughs> 갑자기 뭐가 쑥 들어오길래 <laughs> 깜짝 놀랐네. 여러분, 이 뽈찜만 먹으면, 살만 먹으면은 삶아진 거라서 당연히 삼삼한데, 이 삼삼한 걸 뭐 간장 찍을 필요 없이 이 양념장이 딱 커버를 해줘요. 이렇게 해서 뭐 먹는 게 있나?
이거를 보니까 다시마에 싸서, 다시마에 살이랑 콩나물이랑 양념장을 싸서 먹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랑 살이랑 살 얹고, 양념장 해서 이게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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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소주 장전해야지.
마! 대구뽈찜! 무봤나!
아이, 나는 무봤지. 자.
아우!
네. 진짜 맛있다.
맞죠.
아, 난 진짜 맛있네.
참 맛이 이렇게 건강한 맛인데 방금 제가 다시마를 먹었잖아요. 와, 이 감칠맛, 대구 자체의 감칠맛과 양념장의 감칠맛이 딱 합치니까 너무 맛있고 건강하고, 와, 술도 부르고, 와,
아, 완벽하다, 완벽해.
진짜요.
진짜. 와. 아, 나 술 먹을 때 옆모습이 좀 섹시하게 나오더라고.
<laughs> 반응 왜 안 해주는데? <laughs>
대구 뽈찜을 먹고 한 단어로 딱 한번 표현해 볼까요?
아, 이거 생각 안 해봤는데. 맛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한마디.
나는 사랑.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이요.
사랑이 떠올랐습니다.
사랑, 왜 사랑이에요?
네. 생각해보니까 첫사랑을 만났을 때, 첫 키스 했을 때 <laughs> 감칠맛을 느꼈거든요.
<laughs>
근데 이 김유순 대구 꼴찜에서 감칠맛을 느꼈습니다. 아! 여자친구 보면 사랑해. 근데 대구가 아구랑 다른 생선인 거죠?
아구는 그 보면 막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생겨서
<laughs> 완전 똑같다. <laughs>
아구는 이렇게 생겨서 애가 좀 말캉말캉하죠, 살이.
아, 그러면 둘이 막 사촌, 뭐 친척 그거예요?
대구는 아니요, 아예 다른 친구입니다.
아, 근데 생긴 거랑 맛이 좀 비슷하길래.
아귀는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것 같이 이렇게 생겼고 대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진짜 못생긴 아, 길어요? 넓적하게?
예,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생선.
와, 이 아삭아삭 소리 진짜 너무 좋다.
와, 다시마랑 먹는 게 제일 맛있네요. 딱 지금 넣어야 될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그렇죠.
친구 어딨나요?
여기 있네.
자, 그러면
아하. 자, 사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한번 부을까요, 그냥?
예, 그대로 부을게요.
<laughs> 우와.
와, 이거 왜 하자노? 이걸 이제 비벼야 되거든요.
아, 잘 비볐다. 좀 튈 것 같은데. 이야.
우와,
자, 갑니다. 아, 맛있다.
진짜요. 와,
쫄깃쫄깃하게.
이 어떻게 또 면사리를 쫄면을 넣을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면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라면, 우동, 칼국수 다양한데 이 쫄면을 넣은 게, 자, 김유수의 대구 뽈찜의 다른 메뉴 한번 말해볼게요. 자, 뭐 있는지 아십니까?
몰라요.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죠. 김유순의 대구 뽈찜에는 대구 뽈찜밖에 없습니다. 네, only one.
야, 원래 맛집들이 메뉴 하나만 팔잖아요.
그러니까요.
이 집이 딱 그렇네.
딱 대구 뽈찜, 소자, 중자, 대자, 공깃밥 추가, 사리 추가.
아, 깔끔하다.
깔끔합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욱 맛있는 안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러쉬 안녕!
양피디였습니다. 안녕!